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창세기 27장 21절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내가 과연 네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리라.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매 그가 먹고 또 포도주를 가져가매 그가 마시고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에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같이 읽읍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을 마치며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질러 슬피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겠소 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 이르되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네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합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리야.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복이 하나 뿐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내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한 내용입니다. 서론에 보시면 <clears throat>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흐름이거든요. 그냥 흐름이 아니고 어떻게 말씀이 성취돼 가는가 이렇게 이 흐름을 봐야 되고요. 또 뭐 기도의 흐름이 아니고 기도 응답의 흐름을. 이제 그러면 당연히 뭐지요? 아, 전도가 지금 이렇게 되고 있구나. 선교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구나. 또 이제 렘넌트 사역이 이렇게 가고 있구나. 이런 부분들이 보여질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리더 수련회 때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뭐냐면 삶을 통한 기도를 해야 되는데 24가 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 시스템. 그러니까 이제 시스템이란 말은 저절로 되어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거의 보세요. 저 종교단체들은 뭐가 있다니까. 저 천주교 같은 데도 보면 묵주라고 그러지요. 막 이렇게 돌리면서 하고, 불교에서는 막 염주를 돌리면서 하기도 하고, 또 모슬림은 뭐 하지요? 아예 하루에 5번씩. 제가 전에 말레이시아 가보니까 딱 그 시간 되면 그 모스크 사원에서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이제 골로 시간 있는 사람은 그걸 가고, 시간 없는 사람 뭐냐, 밖에서 거기를 향해서 기도한다니까.
저 유대인들은 예수님에게도 혼이 났습니다만 뭐라던가요? 시간 되면 딱 길 가다가도 말이요, 성전을 향해서 두 팔 들고 딱. 이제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지요? 딱 그 시간 되면 집에 있다가 나가. 그래가지고 저 길거리 모퉁이에 딱 서가지고 손 들고 기도하는 거라. 뭐 하려고 그러지요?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다. 경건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이제 기도한다고 그래, 기도한다고 혼이 났습니다만은 다 그래요. 딱 교회만 뭐지요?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요 24시 기도할 수 있는 뭘 갖춰야 된다고요? 시스템을. 그래서 지금 이제 주보 7페이지 보면 777 기도를 제가 하는 기도예요. 제가 하는 기도. 그래서 적어놨으니까 아마 거의 맞을 겁니다. 그래서 막 여러분이 이것저것 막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자세히 보시면 저는 저 다른 교회 가면 딱 주보를 달라고 그래요. 주보. 어떤 교회 가든지 주보를 달라고 그럽니다. 사무실에 가면 주보 아니면 있잖아요. 봅니다. 이래 보고 확인하고 또 하고. 그래서 우리 주보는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한자 한자 진짜 한 땀 한 땀 해가지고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확인된 거니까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아침에 한번 하고 낮에 한번 하고 읽으면서 해요. 이렇게. 외운 사람은 외워서 하면 되고요. 이렇게 하고. 아침하고 저녁에 다 이렇게 두 번 하시면 돼요. 두 번만. 두 번 하시고요. 낮에는 이렇게 하세요. 모든 삶을 기도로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이 아마 지금 중요한 이 시간표들을 많이 앞두고 있기 때문에 좀 시끄러울 겁니다. 또 집안도 좀 시끄럽고 개인도 시끄럽고 이렇게 또 괜히 뭐 한 사람도 많죠. 날도 덥고 하니까 시비 거는 사람도 많고. 저는 어제 옷 찾으러 세탁소 앞에 갔는데 이제 제가 요 뒤에 보니까 택시가 따라와요. 그래서 이제 내가 이렇게 이 세탁소 있는 데다가 차를 대고 이제 그래갖고 차도 지나가고 저도 세탁소 일을 볼 거 아닙니까? 그 길이 넓어. 근데 술 잡수신 분이 한 분이 서 있더라고. 이제 그 양반이 택시를 불렀나 봐요.
그러니까 저 지가 비켜줘야 내가 그것도 차를 대고 지가 택시 타고 갈 거 아니에요? 안 비켜. 그래서 내가 이제 손을 내밀어 가지고 아저씨가 조금만 이렇게 비키면 내가 거기다가 택시를, 이 차를 대고 그러면 뒷차에 택시가 따라오니까 네가 타고 갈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서로를 한 거예요. 이 인간이 와가지고 내 차를 발로 차뿌더라니까. 승환적이잖아요. 날도 덥고 저 나가서 저걸 어쩌지. 근데 술을 많이 처먹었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그래도 그 나가봐야 싸만 하잖아요. 그래서 계속 안 비켜준다니까. 지 생각만 하는 거예요. 이제 술이 취해가지고. 네가 빨리 <laughs> 없어져라. 그래야 내가 택시를 타고 간다 이 말이지. 나는 내가 비켜줘야 네가 택시를 타고 갈 거 아니야. 안 되는 거야. 근데 겨우 조금 이제 틈이 나가지고 제가 차를 댔더니 발로 팍 차고 택시 타고 가더라고. 야, 속으로 있잖아요. 쭈루쭈지 하다가 저여 성령 충만하니까 화가 깔아앉더라고. 분노 조절이 되더라고. 이렇게. 나중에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사단이 가만히 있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는 만나는 모든 사건, 모든 문제, 모든 일을 뭐로 바꾸라고요? 기도로. 심지어는 사람들이 괜히 하는 말 아니거든요. 입 바른 사람 있잖아요. 사람 소리도 기도로. 이렇게. 그래서 이번 여름에 또 지금 WRC를 앞두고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이 여름에 지금 이제 한 2만 명이 이번에 모이고요. 리더 수련회에 한 2,500명이 모였답니다. 그 중에 44개국, 작은 나라가 아니잖아요. 44개 나라에서 한 550명의 Remnant, 또 이제 우리 5천 종족, 막 이런 지금 Remnant들이 와 있는 거라. 그래서 꼭 여러분 기도하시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시스템이 돼가지고 영적인 부분에서 요 힘을 얻지 않으면 그렇지 않아도 더운데 결국은 뭐가 오지요? 한계가 옵니다. 한계가. 한계가 와가지고 지난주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분명히 봤다고 그러는데 바뀌어버려. 사단이 함께하는 걸 보게 돼요. 힘 빠지고 그래 된다니까. 그래서 꼭 힘을 얻어야 뭐 할 수 있냐 이런 여유가 생겨가지고 배려할 수 있어요. 배려. 그래서 꼭 이번 여름에 이 기도에 뭘 가져야 되냐 시스템이 딱 되도록 한번 해보세요. 해보면 제가 얘기했잖아요. 막 이렇게 저녁에 자기 전에 저도 이제 영화 같은 게 텔레비에 나오면 이렇게 막 전쟁 영화, 그거 보다가 자보면 완전 꿈속에 뭐 한다고요? 전쟁이 일어나 보다니까. 아, 그리고 저는 꼭 꿈을 꾸면 있잖아요. 나 혼자밖에 없어, 국군은. 막 인민군이 탱크를 몰고 막 내려온다니까. 내가 막아서야 돼, 내가. 아, 그들 이제 총을 쏘아야 되는데 총이 안 나가네. <laughs> 그 얼마나 시달리면 꿈속에서 지금 다 총을 쏘아야 되는데 총알이 안 나가. 그리고 이제 총이 고장났대. 그래 이제 시달리다가 깨고 막 이렇게. 근데 요즘은 이제 다 깜쁘고 있잖아요. 기도, 기도. 딱 자기 전에 77 기도를 이제 내가 생각을 딱 이렇게 기도하고 자잖아요. 기도하다가 잠이 들어. 놀라운 일은 이제 악몽이 사라졌어. 할렐루야. 전쟁이 안 나. 혼자 지키는 일이 안 생겨요. 막 시달리고 막 이런 일이. 꼭 이번 여름에 기도의 사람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삭의 축복인데 누구를 축복한 거지요? 아들 야곱을 축복한 겁니다. 간단하게 봅니다. <clears throat> 이삭이 나이가 많아가지고 이제 언제 죽을지 모르겠다. 앞에 내가 죽기 전에 마음껏 축복하게 해라. 마음껏 축복하게 해라. 그거는 괜찮은데 거기 뒤엔 뭐가 들었대요? 리브가가 들려. 리브가가 보통 문제가 아니야. 이 여자가. 완전 정보통이야. 안 들었으면 모르는데 또 딱 들었다니까. 들어가지고 뭐하지요? 저 야곱 보고 가서 양 잡아와라. 또 이제 뭐지요? 손에다가 털 붙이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러잖아요. 이제 눈이 잘 안 보이고 이러니까 딱 소리를 들었는데 아버지가 그러잖아요. 소리는 누군데? 야곱인데 손을 만져보니까 털이 없던 놈이 털을 붙여 갖고 왔으니까 손은 에서다 이제. 이 아버지가 또 확인을 하잖아요. 네가 누구냐? 어떻게 그렇게 쉽게 양을 잡아오냐? 이렇게 하니까 막 하나님 잡게 했다면서 전부 거짓말이야, 사기야. 그래서 정보는 어떤 면에서는 좋은 거지요, 좋은 거. 좋은 건데 그게 이제 잘못 이용하면 누구 통로가 되지요? 사단의 통로입니다. 그래서 그렇잖아요. 여러분도 우리 구역장님이나 교구장님 또 우리 중직자들이 무슨 성도님 얘기를 들었어. 그러면 그거를 좋은 방향으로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지요? 아, 그 가정을 위해서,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 정보를 들은 게 성령의 인도 역사 속으로 들어갑니다마는 그렇다더라 하고 전달해 보면 뭐가 되지요? 사단의 통로가 된다니까. 첫 번째 여기 꼭 기억해야 될 이거예요.
그래서 같은 정보인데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갈 거냐 사단의 역사 속으로 들어갈 거냐는 중심이에요, 중심. 그렇잖아요. 어떤 얘기를 들으면 막 입이 간지러워가지고 기어이 전달해야 돼. 사단이 틈탑니다. 근데 꼭 전달하고 전달해야 되잖아요. 근데 전달하지 말아야 할 걸 전달하면 틀림없이 뭐가 나지요? 사단이 납니다. 여기 보세요. 지금 어떤 면에서는 지금 얼마나 이 리브가라는 사람이 엄마가 딱 들어가지고 지금 이제 다음 주에 보겠습니다만은 며칠만 좀 피해 있으라고 그래요. 며칠만. 형이 지금 얼마나 열받으세요. 며칠만. 그게 며칠이 몇 년 되지요? 20년으로 변합니다. 안 해도 되는, 안 들어도 되는 건데 딱 들어가지고 아마 하나님이 다르게 하셨을 건데 요 리브가가 막 인본주의를 한 거지 말하자면. 우리 성도님들은 될 수 있으면 인본주의 같은 건 하지 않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귀가 막 얼마나 귀 발달돼가지고 탁 들었나 봐. 들어가지고 뭐하지요? 에서 보고 가서 잡아오면 먹고 마음껏 축복하겠다 그러니까 얼른 또 머리가 돌아간 거지요. 아니 에서나 야곱이나 그러면 나누면 될 건데 엄마가 막 딱 야곱 일로 와 이래가지고 둘이 짜가지고. 두 번째, 그래도 이제 이삭이 야곱을 뭐 했지요? 진짜로 축복했잖아요. 이 축복의 내용을 한번 보세요. 저체로 보니까 내 아들의 향취, 향기잖아, 향기. 내 아들의 향기는 여호와께서 복 주신 밭의 향취로다. 무슨 냄새가 여호와께서 복 주신 밭, 여호와께서 축복하신 저 논밭에 향기 같은 향기가 난다. 더 놀라운 뭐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이렇게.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 반대로 또 누구지요? 예수한테 축복한 거 보세요. 뭐 축복이 없냐고 그래가지고 축복했는데 30절, 39절, 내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이게 뭐 축복입니까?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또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풍성한 곡식.
포도주까지. 세 번째는 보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만민이 열국이 다 너를 섬기고 굴복할 것이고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주가 되고. 심지어는 뭐라고 그럽니까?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사실은 뭐지요? 모든 할 수 있는 복을 다 쏟아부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 언약으로 잡아야 돼. 그래서 아예 저 제목이 뭐지요? 이 기도할 제목에 뭐라고 써놨습니까? 우리는 뭐다? 영적인 에서가 아니고 영적인 누구다? 야곱이다. 야곱에게 주신 축복이 영적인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에게 임할 복입니다. 딱 언약으로 딱 잡아요. 딱 잡고 하나님, 이 축복이 제일 먼저는 누구에게 임해야 되겠지요? 나에게 임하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누구에게 전달해야 되겠지요? 자녀들에게. 자, 이제 울어 울어. 이 에서는 울 수밖에 없잖아요. 다 뺏기붙으니까. 언제 결정됐다고요? 뱃속에서 결정된 일이고, 저 뱃속에서 결정된 일이기도 하지만 뺏기붙잖아요. 이 영어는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단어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Despised, 이거는 아주 중요한 단어니까 지금. Despised. Despised. <coughs> 경홀히 여겼다. 모욕했다. 우습게 알았다. 가볍게 여겼다. 우선순위가 틀려먹었다. 그러니까 내가 죽게 됐는데 무슨 이 장자명이 뭐 때문에 필요하냐? 뭔 도움이 되겠냐? 팥죽 한 그릇 팔아먹어. 울 수밖에 없는 인간이지. 그래가지고는 이제 이 뭐지요? 축복해달라고 그러니까 기가 가는 길이 뻔하지.
그래서 우리는 늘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요? 언약 안에. 언약 밖으로 나가는 순간에 끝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꼭 여러분은 중요한 것을 뭐 해야 되지요? 중요하게 생각해야지. 아이 뭐 팥죽 한 그릇 팔아먹고 막 이렇게. 그러면서 이런 수많은 일들이 생겨가지고 결국은 뭐지요? 언약 밖으로 나갔습니다. 지금 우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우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 자손 대대로 울어야 돼. 언약 밖에서 자손 대대로 뭐지요? 저주 재앙 속으로. 이런 슬픈 일이. 자, 결론을 맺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냐? 주의 종이지. 그래서 여러분 자신이 응답을 받아야 되지만 주의 종으로서 우리 부모님들 있잖아요. 요 자녀들을 뭐 해야 된다고요? 진짜 이렇게 축복하세요. 이렇게. 하여간 자녀들을 만날 때마다 뭐냐? 딱 적어놓고 이렇게 하세요. 저 예수가 축복한 야곱의 축복이 우리 자녀들에게 임하게 주옵소서. 진짜 기도하시라니까. 예수가 야곱이 뭐지요? 이삭이 깜짝 놀랐잖아요. 보세요. 이삭이 놀래가지고 축복을 뭐 했지요? 잘못해붙다니까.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 자, 33절 시작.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아니 지금 야곱한테 축복을 다 해봤는데 이제 큰아들이 진짜 나타났다. 그러니까 얼마나 놀랐겠어요. 이삭이 크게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같이 읽읍시다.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요? 내가 눈이 안 보여가지고 나이도 많고 그래가지고 실수했다. 그러니까 뭐 해야 된다? 무효다 이래야 되잖아요. 무효라고 안 해. 응? 무효라고 안 하고 뭐라고 그러지요? 그 기도한 그대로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그래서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꼭 자녀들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꼭 이상하게 욕도 어떻게 한다고요? 꼭 욕을 이상하게 자녀들을 보고. 우리 어르신들은 그러지 않겠습니다만 전에 좀 보세요. 막 늘 뭐 할 놈아? 망할 놈아. <laughs> 아니, 빌어먹을 놈아. 쇠가 만발이나 빠질 놈아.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자식을 보고 빌어먹을 놈이라 하면 되겠어요? 망할 놈이라 하면 되겠냐고. 이게 우상숭배의 거예요. 여러분은 늘 하여간 기회만 되면 말이요, 자녀들을 축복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 뭐대로 된다고요? 축복한 그대로. 그 기도한 대로 말한 대로 그대로 되리라. 자, 성경 한 군데만 찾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내용인데, 에베소서 6장 1절로 4절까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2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4절 아멘. 그래서 여기 에베소에 아주 중요한 얘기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늘 부모님을 열받게 하는 자녀, 뭐 하려고 작정한 거지요? 뭐 하려고 작정한 거지. 부모님이 뭐 해야 되는데? 축복해야 되는데. 그래서 뭐 해라? 부모님을 뭐 해라 그랬지요? 공경하라 그런 거예요. 또 자녀들이 축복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축복을 받지 말아야 되겠습니까? 또 자녀를 축복 못 받도록 막 늘 뭐하지요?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마라. 이렇게. 이번 주간에 특별히 여러분 자신이 이 이삭이 축복한 그대로 응답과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누굽니다? 영적인 야곱입니다. 이 생각을 하고 딱 하나님 얼마나 보였습니까? 내 아들의 향취는 저 들의 밭에 여호와께서 복치신 밭에 향취로다.
향기야, 향기. 심지어 뭐지요? 하늘의 이슬, 땅의 기름짐으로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의 축복을 여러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지요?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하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축복하도록 하겠다. 천하 만민이 너를 섬기고 너를 너에게 굴복하고 내 형제들의 주가 될 거다. 이렇게 모든 축복을 다 몰아다 주신 겁니다. 여러분의 응답이 되고 또 여러분이 이제 후손들을 놓고 진짜 기도하세요. 그대로 된다는데 얼마나 보세요. 그대로. 뺄 것도 없고 더할 것 없고 그대로 하나님 우리 자녀들과 후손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증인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말씀 주시고 이루실 주님께 감사합니다. 24시 기도 시스템이 준비되는 기도의 사람들 되게 해주시고 오늘 주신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하다가 야곱의 복이 우리 개인에게, 우리 자녀들과 모든 후손들에게 임하는 시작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말씀대로 응답을 누릴 전도자들 머리 위에, 사랑하는 우리 렘넌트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